일반적으로 이제 그러면은 어, 삼재에 걸리신 분들은 십이월 달이나 일월 달 중에서 흔히 무속에서는 십이월 달에 안 좋은 거를 풀게 되면은 이 년을 공이 쌓인단 말이 있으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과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을 치면은 달로는 한 달이지만 무속적인 그거를 봤을 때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이 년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삼재가 바뀌잖아요. 그런데 이 바뀌시는 분들이 삼재 풀이를 또 많이들 하실 건데 이제 좀 이십사 년 말에 푸는 게 좋을까? 아니면 이십오 년 초에 푸는 게 좋을까? 선생님 생각에는 어떠실까?
삼재는 이제 사람 때문에 힘들고, 그다음에 병에 힘들고, 재물이 힘들어서 세 가지 고통에 따라서 삼재라 말합니다. 삼재. 한 가지에 해당이 되면 그래도 선전했기 때문에 복삼재라 말하고요. 두 가지에 해당이 되게 되면은 악삼재에 가깝다 이렇게 표현하고, 세 가지에 해당이 되면은 아, 악삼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음,
그래서 삼재가 진짜 들어오게 되면은요, 어, 잘 나갔던 직업이 갑자기 그만둬서 백수가 되면서 어, 삶의 터전이 잃어버리기도 하고요. 장사 사업이 잘 돼가지고 정말 잘 풀려서 막 재물이 그냥 넘쳐났는데 하루아침에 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이거는 폐운과 삼재가 같이 겹쳐가지고 악삼재 영향으로 그렇게 영향을 크게 받는 경우가 있고요. 나는 건강에 자신 있어. 난 너무 건강해 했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건강이 나빠져서 건강을 잃어버려서 병원을 전전긍긍하는 게 삼재입니다. 그래서 삼재라는 건 사실은, 어, 생각에 따라서 굉장히 무시무시할 수 있는 게 삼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알고 풀고 길 닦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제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이제 삼재가 들어오는데요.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삼재가 들어왔었을 때는, 어, 양력 십이월이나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중에서 이제 삼재를 풀면은 괜찮아요. 근데 그 중에 삼재가 일찍 찾아오시는 분들은 생일달에 찾아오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하반기에 찾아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삼재가 정말 세게 들어와서 영향을 크게 미치기 때문에 그 전해에 하반기에 들어오게 됩니다. 구월 달부터 이제 십일월, 시월 달, 십일월, 십이월 달까지 영향을 크게 주게 돼서 갑자기 삼재가 시작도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재물이 막히거나 그 많던 손님이 줄어들거나 또는 시비가 생기기도 하고요. 어디가 좀 아프다라든가 뭐 재물의 손해를 본다거나 사고수가 일찍 찾아오는 경우가 있으세요. 이거는 당연히 대표적으로 들삼재가 들어왔는데 악삼재이기 때문에 일찍 찾아와가지고 영향을 주는 거거든요. 이럴 때 그러면 우리는 아, 나는 삼재가 일찍 들어와서 영향을 일찍 받으니까 그냥 넉넉히 당해야지.
라기보다는 어? 당연히 개선을 하고 풀고 해서 부드럽게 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판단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는 뭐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미리 삼재가 일찍 그 영향을 받기는 하는데요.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중에서 당연히 이거를 십일월달, 시월달에 푸는 것보다는 구월달에 푸는 게 낫고, 구월달 푸는 내가 시기를 많이 놓쳤다면 시월달 푸는 게 낫겠죠.
음.
왜?
음.
한 달이나 두 달을 더 내가 고생하지 않고 일찍 풀었기 때문에 그만큼 고생이 덜하니까 구월이나 시월달에 하시면 굉장히 좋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러면은 어, 삼재에 걸리신 분들은 십이월 달이나 일월 달 중에서 흔히 무속에서는 십이월 달에 안 좋은 거를 풀게 되면은 이 년을 공이 쌓인단 말이 있으세요.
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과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을 치면은 달로는 한 달이지만 무속적인 그거를 봤을 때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이 년입니다. 근데 내가 무심결이 지나다 보니까 생활이 굉장히 쫓기고 바쁘다 보니까 십이월을 건너뛰었다 하면 일월이 낫겠죠.
음. 음.
일월도 만약에 내가 만약에 너무 바빠서 건너뛰었다, 이월, 삼월까지는 그래도 풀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삼재라는 거는 누구나 이제 들어오고 누구나 힘들 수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돼지띠, 토끼띠, 양띠에 해당되시는 분들 삼재가 만약에 미리 찾아온다라면 구월달, 시월달 중은 넘기지 않고 삼재를 푼다라면은 정말 아, 어렵고 악삼재고 굉장히 힘든 삼재가 잘 넘어갔구나, 그렇게 편안하게 넘어갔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찍 풀어도 이게 무슨 뭐 영향을 주거나 나쁜 뭐 해가 되거나 그러진 않고요.
어. 음.
미리 길을 닦아서 풀어가지고 나쁜 거를 걷어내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해가 되지가 않는다는 게 정답인 거죠.
음.
그래서 쉬운 길이 있는데 굳이 어려운 길을 가실 필요가 없다는 게 정답인 거고요. 어, 마음 편하게 일찍 차라리 풀고, 어, 삼재가 들어왔을 때 그냥 잘 넘어갔다 이렇게 가시는 게 좋을 수 있다라고 판단되십니다. 예, 벼락대감이었습니다.
음.